러너 친구들 안녕? 오, 벌써 내 목소리 까먹은 건 아니지? <laughs> 우리가 만난 지 벌써 14주년이라니. 와, 믿기지가 않아. 아직도 난 어른이 되진 못했지만 내가 진짜 어른이 될 때까지 계속 함께 해줄 거지? 너희들과 계속 함께 달리고 싶어. 이따 동화나라에서 만나. 안녕.
얘들아 안녕. <laughs> 나 빅보야. 엄청 오랜만이지. 테일즈 런너가 14주년이라는 소식을 들었어. 막 축제도 펼친다고 하더라고. 아, 그러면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겠지? <laughs> 또 배고파졌다. 난 얼른 간식 먹으러 갈게. 안녕.
안녕 아가들. 어머나, 벌써 테일즈런너가 14주년이라며? 요즘 귀여운 러너 후배님들이 활약하고 있던데. 이 슈퍼 아이돌 D&D님을 잊으면 안 된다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D&D 파트를 들으면서 달려보는 건 어때? <laughs> 앞으로 두고 볼 테니까 말이야. 그럼 이따 보자고. <laughs>
<laughs> 아, 안녕 친구들. 다들 잘 지냈나? 다들 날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을 텐데 오랜만에 인사할 기회가 생겼네. 뭐 워낙에 날 찾는 사람이 많아서 말이야. 이번에도 특별히 시간 내서 인사를 하러 온 거라고. 테일즈 런너가 14주년이라고 하니 와우, 나도 뭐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겠어? <laughs> 어쨌거나 요즘 날도 무척 더운데 피부관리 잘하라고. 너희들은 나처럼 완벽하지 않아서 관리가 필요하니까 말이야. <laughs>
안녕, 난 마키야. 오랜만이네. 어차피 너희들 다 이젠 날 찾지도 않아서 서운 한 건 아니고 아무래도 상관없어. 아무튼 14주년 축하해. 앞으로도 함께 하던지 말던지 난 모르겠네. 당장 테일즈런너 들어오던지 말던지 조금은 기다려볼게. 안녕.
친구들 안녕. 다들 잘 지내고 있지? 나도 잘 지내고 있어. 이번에 14주년으로 프론티어 축제가 시작한다고 들었어. 다들 다시 힘내서 달려보자고. 설마 벌써 지쳐서 주저앉아 있는 사람은 없겠지? 동화나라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너랑 친해지고 싶어.
비켜 비켜!
Rolling Close Attack!
아! 못 본 걸로 해줘.